네, 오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로부터 십칠 절 말씀을 통하여서 과실을 맺으라 하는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선택받은 자의 복을 누리는 데는 필수적으로 뭐가 있어야 되느냐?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서 열매를 맺는 가지와 열매가 없는 가지 분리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뭘 얘기하느냐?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선택 속에 선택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라면은 열매 맺는 삶이 있게 된다. 그것을 너희 공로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도우시어서 너희로 하여금 그 열매를 맺게 할 것이다. 그렇지 않는 가지는 불에 던지워질 것이다. 여기서 우리는 뭘 생각하느냐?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 백성, 이 땅에서도 지옥 백성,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성도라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 그 계명을 실천하는 과정 속에서 예수님의 기쁨이 내 기쁨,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그 영광이 우리의 삶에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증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농부, 참 포도나무, 과실을 맺는 가지, 이 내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 속에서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명확히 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원받은 자라면은 반드시 그 신분에 맞는 열매 맺는 생활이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 열매를 누가 맺게 하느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맺게 하여 오늘날 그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자가 곧 그리스도인이요 성도요, 그 열매 맺는 복을 누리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누누이 살펴보아 왔습니다. 그런가 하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도 내가 너희를 사랑하면, 너희가 참 나를 사랑하면 너희는 나의 계명을 지킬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너희를 보호하고 도와서 이러한 일을 이루게 했지만 앞으로는 보혜사 성령이 오시어서 너희를 내가 너희를 돕고 보호하고 인도한 것과 같이 성령께서 그 일을 하실 것이다. 그리고 그 성령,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은 내가 가르친 모든 것들을 너희로 하여금 더 명확히 알게 할 것이다 라는 것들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포도나무에, 즉 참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다고 할 때, 아, 내가 가지가 이 나무에 뿅 가면 붙는구나, 이게 아니라 이 포도나무에서 가지가 나오죠. 그 가지에서 열매가 맺히는 것 같이 이 열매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맺게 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은혜를 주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이 넘치는 생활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시편 기자는 시편을 열면서 우리가 늘 암송하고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내용이 있는 자, 내용입니다만은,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오늘날로 바꿔 말하면 의인과 악인 속에 악인이 아닌 의인, 오늘날로 말하면 구원받은 사람들이 누리는 복, 그 복을 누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그 말씀을 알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요 의인이요, 그 행사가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제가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부터 십칠 장까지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세족식을 하시며 우리의 미래의 죄까지도 용서하시는 은혜, 이 진리를 깨닫고 얼마나 통곡하며 울었는지 또 감사하며 울었는지 아마 여러분들에게 몇 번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세족식의 의미 또한 이런 내용의 흐름의 내용을 토막을 내다 보니까 예수님의 말씀의 진정성을 모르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이 세족식을 한 뒤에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고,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그들이 다 흩어져 제 길로 갈 것이라는 것도 아셨고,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하여 예수님이 이미 너희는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는 내용을 끝까지 약속을 이루신 거예요. 이게 선택받은 자의 복입니다. 그러면 이 선택받은 자가 이러한 은혜를 누리면서 내 마음대로 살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면서 내가 선택받은 자다? 아니에요. 오늘 십오 장에서 하는 얘기는 뭘로 알 수 있다? 그 과실, 곧 열매로 알 수 있다. 우리 개역성경 과실로 표현하고 있지만 요즘 개역개정이나 다른 성경들은 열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성도라면은 신분에 맞는 열매가 맺혀지겠죠. 그렇죠?
여러분 한번 묻겠습니다. 사랑이 무엇이에요? 사랑. 생각해 보셨어요? 우리는 사랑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눈물. 네, 맞아요. 사랑하니까 그들의 아픔을 보면서 눈물 흘리겠죠. 아파도 하고 고통스러워도 하고 또 여러 말로 희생도 하는 것도 사랑이고, 내 유익보다는 남의 유익을 생각하는 것도 사랑이고. 그래서 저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사랑이 뭐지? 무엇이 사랑이지? 내가 누군가에게 베푸는 것이 사랑일까? 예, 사랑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거, 그러한 사랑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걸까? 하는 걸 생각해 봤어요. 그래서 어떠한 것이 사랑일까? 희생? 무엇이 사랑이지? 그럼 무엇이 희생이지? 가만히 생각하니까 뭐냐? 속이지 않고, 거짓되지 않고, 강탈하지 않고, 정치적으로는 사찰하지 아니하고, 고문하지 않고, 살인하지 않고, 학살 등을 자행하지 않는 것, 그것도 사랑이더라는 말입니다. 그죠? 남은 걸 왜 뺏어요? 왜 살인해요? 왜 고문해요? 자기 욕망을 위해서. 그런데 그렇지 않는 것, 수동적이지만 그것도 사랑이 아닐까 생각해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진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사랑이 아닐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사랑이란 뭘까 하는 질문에, 이건 제 생각이에요. 제가 이렇게 답을 성경을 읽으면서 받은 은혜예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심이 예수님의 사랑이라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 예수님의 사랑이라면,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사랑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행할 수 있는 범주 내에서 도우시고 인도하시게 되도록 하기 위하여 성령께서 오셨고, 성령께서 예수님이 가르치신 말씀을 깨닫게 하신 거예요. 이걸 어디서 보느냐? 예수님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이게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하기 위하여 십자가에도 죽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랑이 뭐냐? 비단 십자가에 죽으신 것뿐만이 아니라 모든 그의 일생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었어요. 그게 예수님의 사랑이더라는 거죠. 그러면 오늘날 이 시대에 사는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사랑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화목제물 드신 것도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예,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게 하여 화목제물이 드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준행하는 그러한 복을 누리는 것이 곧 과실을 맺는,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이 본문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하나하나 설명하다 보면 이거 몇 시간을 가도 다 못해요. 총체적으로 그러면 예수님이 그 보혜사가 되시어서 제자들을 도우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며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요구하고 명하신 것이 뭔가? 너희에게 과실이 있느냐? 열매가 있느냐? 그 열매를 맺어야 된다. 오늘날 우리에게 끊임없이 묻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화의 복을 누리는 것이 바로 그러한 것을 이루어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위를 돌아보면 말 같지 않은 일들이 벌어지는 일들도 보면서 답답할 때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최소한 내가 남들같이 막 돈이 많아서 권력이 있어서 막 해서 못 도와도 속이지 말고 거짓되지 말고 도적질하지 말고 강탈하지 말고 남을 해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조용히 성도로서의 그 열매 맺는 생활을 하나하나 지켜가고자 할 때 그가 선택받은 자의 복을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